하이엽, 안녕하세요. 최윤엽입니다. 유쓰피릿, Let's get it.
You got that big, big bubble butt. Better keep my mouth shut.
저는 무려 이천십칠 년부터 유튜브를 시작하여 약 백여 개의 영상을 보유하고 있으며 유튜브계의 고인물입니다. long-form을 기반으로 한 쇼츠 역시 이렇게나 많습니다. 인스타그램 역시 무려 이백만 조회수를 기록한 릴스를 보유 중입니다. 요즘은 여러분 남자들도 화장을 해야 됩니다. 네. 음, 아직 조금 부족한 것 같은데 우리 좀만 더 알아가 볼까? 일로 와. 왜 안 와? 내가 갈까? 네, 안녕하세요. 그 스마트 산업공학과 와이즈 학생회 체육부장을 맡고 있는 최윤엽이라고 합니다.
오이씨, 진짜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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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내려. 너네
여자친구 있어요?
몇 개월 전에 두 달 전에 헤어졌.
몇 개월 어? 크리, 크리스마스 헤어졌죠?
어, 그때쯤 헤어졌는데
나, 나랑 비슷하네. 여러분, 저는 이제 공부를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게요. 과탑의 공부법입니다.
다섯, 여섯, 이거 여덟 개까지. 일곱, 여덟.